쳐다봐요. 얘들아, 이 문제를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나 이거 근의 공식에 넣어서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. 근의 공식에 넣어가지고 알파랑 베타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봐야지. 미친 생각이죠.
X에다 A랑 B.
맞아요. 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여기에 알파를 넣었을 때, 즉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6. 얘가 성립한다는 뜻이에요. 근이란 얘기는. 그리고 얘도 성립한다는 뜻이죠. 아이씨, 마이너스 베타의 플러스 6. 얘도 성립한다. 그럼 내가 이 두 식을 이용해서 얘를 간단하게 만들 방법이 뭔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얘를 계산함에 있어서, 그리고 또 우리가 쓸 수 있는 식이 뭐예요? 우리가 무기가 이거 두 개 말고 근과 계수의 관계도 무기로 쓸 수 있죠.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가 얼마입니까? 이거 얼마야? 1. 이거 6이죠? 이 네 개의 무기를 들고 게임을 할 건데, 그럼 이걸 그대로 통분하면 얼마나 힘들겠냐. 그죠? 그럼 얘를 어떻게 단순화시킬 수 있어요? 어? 어떻게?
A제곱은
자, 요식을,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.
저걸 빼요.
요식을 조작합시다, 요식을. 내가 양변에서 알파를 빼요. 이렇게 만들 수 있죠? 맞아요? 양변에서 3을 더해요.
빼요.
3을 빼요. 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죠? 그럼 얘가 얘란 얘기지? 그럼 여기다 그냥 넣을 수 있잖아. 마찬가지죠, 얘도. 그죠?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합니까? 이게 둘 다 마이너스니까 난 마이너스 싫어하니까 이렇게 바꿀게요. 여기에 아이씨, 알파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베타 플러스 3분의 1. 이거 불만 없지? 알파 앞으로 뽑았어요. 콜? 됐죠? 요 계산만 합시다. 이제는 통분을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. 이제는. 그럼 통분을 합시다. 통분을 하면 분모끼리 곱하면 알파 베타에 플러스 3으로 묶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요. 플러스 9가 되죠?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분자에서 더할 거죠? 맞아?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6이 되겠죠? 들어와요. 자, 앞으로. 뒤로 지나가서 이 앞으로 나와, 앞으로. 앞으로. 손 흔들고 지나가, 빨리. 야, 카메라 건들지 말고. 알았어요. 자, 쳐다봐요. 요거 계산합시다. 그럼 이게 얼마죠? 6. 얘가 얼마예요? 1. 그럼 플러스 3에 플러스 9 되죠? 얘는 얼마예요? 나 혼자 푸냐? <laughs> 분자 7, 분모 18분의 7?
8.
18분의 7이 마이너스 앞에 붙여야 되죠? 빼먹으면 안 되죠?
아니에요?
나 학교에서 저렇게 안 풀었는데?
아니,
어?
그래서 저 학교에서 저렇게 안 풀었어요.
야, 18분의 7은 맞는데 왜 앞에 마이너스가 없냐?
Why?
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가 되나요?
정답지가 오타예요. 내가 맞아요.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정답지 지금 설명이 잘못돼 있어, 정답지에. 맞아, 이거 마이너스예요. 야, 교과서에 오타 있는 건 또 처음 봤네. 마이너스 18분의 7입니다.
근데 진짜로요?
맞아요. 아니, 교과서의 마지막 그 답을 구하기 직전의 수식 자체가 마이너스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식이야. 보면. 답지 보면 알 겁니다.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마이너스 18분의 7이에요.
답지 있어요. 아니, 없죠.